2004년 3월 19일 대만의 제11대 총통 선거일 하루 전날이었습니다. 선거를 코앞에 두고 있었기에 모든 정당의 후보자들은 막판 총력전에 벌였습니다. 당시 역임을 노리던 총통 후보자 천수이벤도 부총통과 함께 타이난이라는 지역에서 마지막 스퍼트에 나섰습니다. 타이난은 대만 독립을 지지하는 민진당의 전통적인 텃밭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날 오후 1시 45분경이었습니다. 타이난 거리 유세를 하던 중 갑자기 총통의 얼굴이 일그러졌으며 부총통도 허리를 굽히는 모습이 어딘가 다친 듯 보였습니다. 당시 총통과 부총통은 지프차에 나란히 서서 거리의 사람들에게 손을 흔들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곧 병원으로 긴급 후송되었고 총통부 대변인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두 사람 모두 총상을 입었다고 공식 발표를 합니다. 유세 차량의 앞유리에 총알이 뚫은 듯한 구멍과 총알이 발견되었습니다. 당일 밤 11시경 부상당한 두 후보자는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전 국민에게 본인들의 건재함을 알립니다. 이는 중국이 선거 개입을 위해 저지른 짓이라며 격분하였고 선거 분위기는 한껏 달아오른 상태에서 다음날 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 선거 결과는 부상당했던 후보가 승리하면서 역임에 성공하게 됩니다. 하지만 투표수는 겨우 0.2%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기에 야당은 이에 불복하였습니다. 야당 지지자들은 이는 여당의 자작극으로 인한 패배라며 결과 무효를 주장했습니다. 이런 혼란 속에서 조속한 진상규명만이 최선이었습니다. 당시 조사에 따르면 사건 발생 주변에 200~300개 CCTV를 통해 한 용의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사건 발생 직후 급하게 골목으로 도망가는 것이 찍힌 것입니다. 그는 노란 자켓을 입은 민머리의 중년 남자였습니다. 그 중년 남자는 천이슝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사라진 상태였고 가족들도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열흘 후인 3월 29일 그는 주변 항구에서 죽은 채로 발견됩니다. 용의자가 사망하여 사건은 미궁으로 빠지는 듯 하였으나 대만계 미국인 감식 전문가인 리창위 박사가 조사에 합류하게 됩니다. 리 박사의 조사 결과에 의하면 동 두 발의 총격은 확실히 발생한 것이 맞으며 이는 경찰 조사 결과와 일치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발견된 총알을 누가 제작했는지 찾아내었고 이 자체 제작된 것이 결국은 사망한 용의자 린이슝에게 판매된 사실이 있음을 발견합니다. 사건 발생 358일 후 경찰은 사건의 범인이 린이슝임을 최종 발표하며 사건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날 공개한 천이슝의 생전의 메모나 일기를 보면 평소 정부와 현실에 불만이 많았던 사실을 알 수 있으며 그의 아내는 자신의 남편이 이런 일을 저지른 것에 대해 인정하고 사죄하는 영상도 공개하였습니다.
하지만 여당은 여전히 조사 결과에 대해 의심하고 반박하였습니다. 또한 영상을 통해 사죄했던 그의 아내도 기자회견을 열어 당시 영상은 경찰의 극본대로 찍은 것이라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이 사건은 믿는 사람은 믿고 믿지 않는 사람은 끝까지 믿지 않는 사건이 되어버렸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